늦었다. 빨리 빨리. 어휴, 혼자 몇 시간을 기다리게 한 거야. 미안해. 많이 추울 텐데. 조금만 기다려줘. 내가 곧 갈게. 형이 늦어서 미안해.
아이고 이새.
코스트코 핵가성비 낙곱새.
아유.
오늘 난 낙곱새를 요리할 것이다. 이 냄비째로 그냥 끓이기만 하면 된다.
저 돼지 새끼 저 요리하기 귀찮아서 그러네 라고 생각하지 마라.
에너지 대비 최고 효율을 내는 것, 그것이 내가 포장 음식을 먹는 이유고 내가 포식자가 된 이유니까. 낙지, 소곱창, 새우, 대파, 양파, 양배추, 참깨, 당면, 들깻잎, 마지막으로 우동사리. 단순히 낙곱새라 칭하기엔 베리에이션이 화려하다. 동양의 십장생, 서양의 십계명처럼 완전을 뜻하는 숫자 10. 그렇다. 10가지 재료가 들어간 이건 10세가 더 잘 어울린다. 빨리 익어라 10세야. 포장 음식을 뜯어먹는 남자, 포식자. 국물 음식의 단점은 기다림이 필요하다는 것. 달아올라 터지는 저 육수 기포처럼 내 인내심도 터지지 않도록 주의해야 한다. 절대 기다림이 길다고 탓하지 말라. 탑신병자 나서스도 끝에는 결국 왕귀한다. 좋은 음식엔 좋은 attitude가 필요하다. 거사를 앞두고 목욕재계를 하듯 만한 전석 뺨치는 이 푸짐함 앞에서 스팀 샤워로 나 자신을 가꾸는 예의, 모공이란 연결고리로 우린 하나가 되어간다.
촉촉해, 깨끗하게 맑게 자신있게. <laughs> 아, 아무도 없지. We are in the end game now.
낙지부터 먹어야 하는 이유? 이 동그랗고 매콤한 태양 덩어리에겐 3.14배의 체력이 소모된다. 그를 위한 최고의 일보가 낙지다. Power! Unlimited power!
김세고 하나.
탱글하다. 고무고무 열매가 1탱글이라면 이건 15탱글 정도의 탱글함이다. 15탱글이라 함은 15데니아 반투 검수와 맞먹고 그 파괴력은 상하악을 계속해서 밀어낸다. 상하악이 반복된 진자 운동을 거듭해야 쫄깃하면서 탱글한 식감을 get할 수 있다. 다음 선수는 곱창.
고소한 맛 뒤에 또 고소한 맛이라니. 곱창이란 네이밍은 고소 플러스 고소의 합성어가 분명하다. 곱이 가득해야 좋은 곱창이다. 곱창의 맛을 곱빼기로 즐기려면 곱빼기로 먹으면 된다. 곱이 곱창을 채우고 곱창이 곱곱창이 되어 나를 채운다.
너무 고소해서 고소해야겠어. <laughs>
낙곱새의 막내 새우. 통통 튀는 식감과 새우살에 내재된 달달구리함까지. 빨간 갑옷을 벗겨 뽀얀 속살이 비친 새우를 다시 빨간 국물에 적시는 이 아이러니한 그라데이션이 날 빠져나오지 못하게 한다. Somebody help me!
꽁충 꽁충. 아. <laughs>
매콤하고 야들야들하다. 역시 국물 요리엔 면 아닌가?
미끄러져서.
재료들의 가장 밑에서 조용히 전체를 떠받치는 음식계의 아틀라스. 이 당면의 매력에 정면으로 당면하면 누구나 아카데미 관객이 될 것이다. 주최 코스트코.
이제 라인전은 끝났다. 한타다.
낙곱새의 풍미를 극한으로 느끼려면 한 번에 씹어줘야 한다. 맵다. 황혼보다 빨갛고 내 몸에 흐르는 피보다 붉은 육수의 흐름 속에 파묻힌 위대한 그것이 날 자극할수록 맛있게 먹을 것을 뿅가게 먹을 수 있다. 미식은 과학이다. From Endorphin.
들어와. 들어와.
세상엔 여러 새가 있다. 개새, 힐무새, 시방새, 내로라 하는 새들이 많지만 그것들은 전부 맛이 없다. 새 중에 가장 맛있는 새, 새중지왕은 바로 낙곱새.
뱀!
이쯤에서 우동사리를 투하한다. 우동사리 투하는 타이밍이 생명이다. 적절히 자박자박해야 하고 적당히 끈적하게 졸여야 하며 농축된 매콤함이 무르익었을 때 최고의 드랍을 거행한다. 들리는가? 이 지옥불에서 가닥가닥 녹는 몸에 울부짖는 우동들의 레퀴엠이.
으아, 살려주시오. 으아, 살려주시오.
미끄럽고 쫄깃하다. 낙곱새의 시작과 끝은 쫄깃함으로 관통된다. 쫄깃함이란 큰 줄기 위에 각 재료들의 개성이 꽃을 피우는 완벽한 빌드업. 이 모든 과정은 하나의 결말을 향해 간다.
요시! 그란도 시즌!
그리고 이제 마침표만이 남았다. 한식의 알파이자 오메가인 밥.
어떤 사람이 민상형은 역시 큰 거 먹네요 그러는데 이게 보통 아니었나? 이거보다 더 작은 게 있다고? CJ가 그런 기업이 아닌데. 아 뜨거워. 아 너무 뜨거워. 아 도저히 못 버티겠어. 버텨냈어.
유민상과 낙곱새의 전투는 이 최종 병기의 등장으로 끝이다. 남은 잔바리들과 늘어붙은 소스를 마구 유린하자. 빨갛게, 더욱 빨갛게.
어우 매콤하겠다. <laughs> 어휴.
마구 비비고 나서 먹는 한 입은
아, <laughs> 푸짐하다.
오, 신이시여.
도움!
나는 숨을 쉴 수 없다. 이와 같은 맛은 어디서 오는 것입니까? 혹여 가보로 내려옵니까? 나의 공중제비를 멈추게 하십시오. 맛학원의 연줄이 평균 이상입니까? 두부, 흉부, 형부 모두 파열시키고 말았습니다. 나의 혀를 보상해 내십시오. 이것은 살인적인 맛입니다. 제발 목숨을 살려주십시오. 빨갛게 불태웠다.
오늘도 보식했습니다! <laughs>